박형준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교단 헌법위원장이거든요. 각 지역에서 올라오는 헌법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한번 조정해서 총회 올리려고. 아까 박형준 목사 사건 같은 것도 이분의 일 대의원 그걸 아예 여기서 건의사항으로 결의해서 총회 헌법 개정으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건의해서 올리기로 동의를 해야 되나요? 그렇게 어, 예, 건의에 대해서 헌법 개정에 대해서 예, 동의합니다.
예, 그러면은 아까 우리 증경 어, 증경회장님이신 그 송환희 목사님께서 이게 총대를 좀 올려달라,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로 하는데 이분의 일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 시간에 예, 여러분들이 그 이제 상향 조정을 하는 쪽으로 그걸 어떻게 올리나요? 우리 지역, 지역회에서 올리는 건가요? 아니면 실행에서 제가 얘기를 한가요? 예? 아, 거기서 내려오는 대로 되나요? 총무님이 좀 자세히 행정적인 거니까 설명을 해주세요.
우리 지역회가 아직 완전 독립된 지역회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모든 행정적인 법적인 것이 아직까지 총회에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사회인데 과도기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건 앞으로 보장이, 보강이 되겠지요. 그러나 현재는 우리 지역회 권한은 없고, 헌법 개정을 하려면 지방회에서 총회로다가 헌법위원회에다가 지방에서 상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아까 사고지방의 건은 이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각 지방에 정기지방회 하기 전에 이월 말에 지방위로다 다 선거관리 규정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정기지방회가 맞춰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사고지방회가 돼서 지금 조정위원회에서 판결을 해서 지방회장하고 다, 당시 불러서 조정위원회 판결해서 사고지방회가 돼서 앞으로 임시지방회를 열어서 임원 구성을 해서 이번 제주 총회 때는 참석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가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충분히 숙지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